랄라 영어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간단한, 오늘 좀 간단하죠? 네, 간단한 영어 대화 재미도 있습니다. 재밌는 영어 대화 설명 동영상을 클릭하셨고요. 설명이 끝나면 읽기 파일로 넘어가세요. 읽기 파일로 넘어가서 이렇게 바를 정자를 쓰면서 최소 30번, 최대 50번. 네, 아무리 내가 못해도 50번이면 외워지십니다. 신나게 많이 읽으세요. 별 영혼 없이, 생각 없이 읽으세요. 그리고 나서 한국말로 요약을 해놓으시고 한국말만 보고 줄줄줄 넣으시도록 영어 안 보고 네, 그렇게까지 연습을 하셔야지만 나중에 외국인 왔을 때 써먹을 수가 있습니다. 볼게요. What time? 몇 시에 이 말이죠. 무슨 시간 아니고 몇 시에 너의 basketball lesson이 주어네요. 너의 basketball 하면은 농구죠. 농구 수업이죠. 레슨. 너의 농구 수업이 오늘은 today, 오늘은 몇 시에 시작하니? 라고 물어보죠. 레슨이 단수죠. 3인칭 단수 현재라서 do가 아니라 동사에 s를 붙이는데 do는 es 붙이고 does 아니고 does가 되죠. does, does 이렇게 되죠. 그래서 3인칭 단수 현재라 동사에 s가 붙이는 거고요. 조동사가 s를 데리고 다니니까 start는 s 안 붙입니다. 둘 다 데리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하나만 데리고 다니면 됩니다. 네. It starts. 그것은 시작해요. 그것은 뭘 가리켜요? 농구 수업 가리키는 거죠. 3시에, 시간은 at을 써요. 3시에 시작합니다. o'clock은 생략할 수 있죠? At 3 해도 o'clock 생략돼 있구나 라고 압니다. 그래서 3시에 그것은 시작합니다. 즉 농구 수업 시작한다. S 붙은 이유는 it 3인칭 단수 현재이기 때문에 발음은 starts 아니고 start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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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s 이렇게 돼요. But 그렇지만 it's already 3. It는 it is의 줄임말이에요. It은 비인칭 주어 세모로 칩니다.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않고 시간이죠. 시간. 해석하지 않아요. 벌써 3시다 이렇게 되죠. 3 다음에 o'clock 생략돼 있죠. 벌써 3시인데? 가 되는 거죠. It's already 3 o'clock의 줄임말. Already 벌써. You're late. 너 늦었어. 하고 이제 놀래니까 어떻게 돼요? 감탄부호. 네, 느낌표까지 있어요. You are late 아니고 you're late 이렇게 되죠. Oh no 이렇게 되죠. 안 돼, 안 돼 <laughs> 이런 얘기죠. 예. 감탄문이 감탄문. 예, 아, 저기 느낌표예요, 느낌표. 지금 막 감정이 격화됐어요. 격앙됐어요. It takes more than to get there by bike. It은 이제 세모로 칠게요. 비인칭 주어. 시간이 얼마나 걸리는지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Take는요. take. 시간이 걸리다, 시간이 걸리게 하다. More than, than이 뭐뭐보다, 뒤에 거보다 30분보다 더 많이 걸린다죠. 네. To, 뭐뭐 하기 위해서, 뒤에 거 하기 위해서. By bike, by는 뭐뭐에 의해서. 자전거에 의해서니까 자전거를 타고 이 말이죠. 자전거를 타고 거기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가는 데에는 30분보다 더 많이 걸리는데 큰일 났죠. 네. It 3인칭 단수 현재라서 동사에 s 붙이고요. Takes 아니고 tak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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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kes 이렇게 되죠. Minute, minute, 분이죠. 1분이면 1 minute, 2분부터는 복수니까 2 minutes, 3 minutes, 30 minutes 이렇게 되죠. 30, 30이죠. 30죠. 30인데 약화되죠. 발음이. 30에서 30, 30로 약화되죠. 30, 30, 30. 네.
그래서 get there, 거기에 도착하다. get은 도착하다의 뜻이에요. 자전거를 타고 거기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30분보다 더 많이 걸리는데가 되죠. I will의 줄임말이죠. 네, take you there. take 데리고 가다. 네, 너를 거기에 데려가 줄게. By car, 차를 가지고 이 말이죠. 차에 의해서니까 차로 데려다 줄게 라는 얘기죠. 데리고 가다. take는 데리고 가다. Hurry, 서둘러라. 예, 이제 준비를 빨리 하라는 거죠. 엄마 고마워요. 커마가 엄마라고 부르는 말, 호격 때문에 온 거죠. 엄마 고마워요. 맨날 태워다 주는 거 아니지만 급할 때 태워다 주시는 거죠. Let's go. 가요. 엄마. 예, 갑시다. 이렇게 되는 거죠. Let's 뭐뭐 하자. 가 되는 거죠. 예, 좀 간단하죠. 그래도. 네, 그동안 많이 하셨기 때문에 300개 다 돼가기 때문에 이 정도는 그냥 껌딱지입니다, 여러분. 그쵸? 그리고 점점점 재미도 있죠, 여러분? 네, 좋아요 꾹 누르셨나요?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읽기 파일로 건너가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